나는 똑똑똑 날 두드리고 또 또 또 막 흔들려 매일 밤. 누워있다 보니까 막 가래가 끼네요. 최근에 본 영화는 겨울왕국 2 그거 봤죠? 오늘의 TMI. 오늘 하루 종일 빨래하고 청소기 밀고 설거지하고 했어요. 요즘 뭐해요? 요즘은 그림도 그리고요. 춤추고 싶으면 춤도 추고요. 또, 청소도 하고, 또 뭐하지? 요즘 TV도 보고, 그러고 있어요. 네. 22살이 된 소감은? 네, 제가 22살이 된 소감은요. 와, 펭수다! 펭아, 펭아, 펭아. 네요? <laughs> 두 번째가요? <laughs> 내 얼굴. <laughs> 총체적 난국이네. 아, 귀여워. 네, 골든디스크 보고 있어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보고 있다고. 아무튼 22살 된 소감은 벌써 이렇게 먹었나 싶다가도 아직 어리구나 싶고 그냥 그래요. 그렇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영화는? 그거는 어바웃 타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말 몇 번이고 본 것 같아요.
언니 키 160 넘었어요? 아니요. 저는 이제 가망이 없어요. <laughs> 저는 이제 가망이 없어요. 그리고 제 키는 157입니다. 사이코, 사이코, 보고 말해 자꾸 다시 안 볼 때 싸우다가도 붙어 다니니 마냥. 제가 힘들 때 듣는 노래는, 네, 저 활동 중단했어요. 네, 근데 평생 중단 아니니까 여러분 걱정 마시고요. 힘들 때 듣는 노래는 세정 언니의 꽃길도 듣고요. 터널도 듣고요. 그 다음에 또 힘들 때 또 듣는 노래가 있는데 그 크래커님의 그런 날이라는 노래도 듣고, 네, 그런 노래 듣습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듣고. 요즘 제일 자주 보는 프로그램 뭐예요? 저는 TVN의 코미디 빅리그를 많이 봅니다. 근데 요즘 계속 유튜브를 많이 봐가지고 TV보다 유튜브를 많이 봐서 유튜브로 네, 보고 있어요. 언니 앞머리 길러볼 생각 없어요? 헉, 진짜 너무 길러보고 싶긴 한데 제가 진짜 여태까지 살면서 한 번도 앞머리를 이렇게 길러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울릴까 생각이 들어서 걱정이 돼가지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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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었어요? 아니요, 안 먹었어요. 아직 저녁 먹어야 돼요. 요즘 기분이 어떠세요? 요즘 기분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그냥 그래요. 그냥 그런데 뭔가 2019년을 보내면서 깨달은 게 되게 많아가지고 네, 천천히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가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언니 다음에 해보고 싶은 머리 있어요? 저 쇼커트 해보고 싶어요. 쇼커트 머리를 한번 탁 잘라보고 싶습니다.
키 반올림 안 했어요. 안 하고 157이에요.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요? 저는 좀 달달한 걸 먹고요. 그렇습니다. 질문 고르는 거예요, 랜덤이요? 제가 고르는 거예요. 너무 많아가지고. 부르댕 인기 메뉴는? 부르댕은 제 픽은 고맙땡, 누나땡이랑 그리고 저기 뭐야, 누나땡하고 그 크림 파스타가 정말 맛있습니다. 저희 가족들이 하는 거지만 인정해요. 맛있는 거. 항상 밝지 않아도 돼. 있는 그대로의 최유정 응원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질문은 그 댓글 옆에 보면, 댓글창을 끄고 보면 여기 밑에 막 네모에 물음표 있는 그거 누르면 돼요. 내가 보이는 입장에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어. 설명 못 해주겠어. 네모에 물음표 있는 거. 네모 두 개에 물음표 있는 거. 감사합니다. 아, 저거 좋은 말이라서. 어디 갔지? 네, 하여튼, 이거죠. 네, 이렇게 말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요. 사람이 어떻게 항상 밝겠어요. 모두에게 이제 아무리 저희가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면서, 상대라기보다 약간 마주하면서 좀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매사 그러겠어요. 다들 그 속에는 여린 사람들도 있고, 뭐 오늘은 속상했었던 사람도 있고, 화가 나는 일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할 거잖아요. 이렇게 말해주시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본인을 숨기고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그게 다 쌓이고 쌓여서 언젠가는 마음에 병이 나는 그런 게 있어요. 오늘 뭐 했어요? 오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청소하고 이런 거밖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방송 맛집인가요? 재미없을까봐 걱정하고 있는데 지금 안 그래도 151명, 1351명, 6명으로 줄었어요. 아까 1400명이었는데. 잘 쉬시나요? 아, 잘 쉬고 있어요. 위키미키 활동을 중단하신 건가요? 모든 활동 다 중단하신 건가요? 일단 전체적인 활동을 지금은 아예 못하고 그냥 푹 쉬고 있어요. 이 화면 어지러워요? 또 뭐 봐야 되지? 라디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나긋나긋 너무 좋아요. 어우, 고맙습니다. 목소리가 좋다는 거죠? 감사합니다. 누추한 제 질문을 받으시고 이렇게 본인을 누추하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다 우리는 소중한 가족이에요. 딸내미고 아들내미고. 그런데 누추한 사람이 어딨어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존중받아 마땅합니다. 어지러우면 이 토끼를 이렇게 얼굴에 보이게 이렇게 토끼를 이렇게 놓을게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종류 제 맘대로죠. 라이브 몇 시부터 했어요? 라이브 한 10분? 20분? 전부터 했나? 이 체크는 침구입니다. 침구. 또 뭐하지? 추천해주세요. 최근에 하기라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거 추천합니다.
너무 우울했는데 언니 말 들으니까 너무 위로되고 눈물 나요, 진짜. 언니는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항상 응원해요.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다른 어쨌든 나 빼고는 다 남이잖아요. 근데 그 남에게 좋은 사람이라는 말을 듣는 건 너무 좋은 일인 것 같아요. 고마워요. 언니 벌이에요? 너 목소리 왜 이래? <clears throat> 목소리 완전 꿀이잖아요. 고마워요. <laughs> 꿀 아닌데. 꿀이라고 해줘서 고마워요. 녹차 대 커피. 전 커피. 커피를 고르겠습니다. 또 질문 어떻게 받지? 또 뭐 있지? 아, 여러분, 보리는 그 속이 구멍이 나가지고 되게 날씬해져가지고. 언니 아이폰 뭐 쓰냐는 거겠죠? 저는 아이폰 11 쓰고 있습니다. 언니 여드름 났을 때 어떻게 해요? 그냥 냅두고 그냥 괜히 건드렸다가 더 덧날 수 있어서 그냥 전 냅둬요. 그리고 세수랑 스킨 로션 바르는 거 열심히 해주고, 근데 좀 막 금방이라도 터질 것처럼 이렇게 노랗게 익는다 하면 조금 짜주고 거기에 패치를 꼭 붙여줍니다. 응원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아이고, 좋은 말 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니님. 저는 이제 곧 먹어야죠. 저녁 시간이니까요. 네, 그럼 저는 이제 그만 보던 골든 디스크를 마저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여러분? 다음에는 좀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을 때 이렇게 또 다시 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뭐 하시려나? 저는 골든디스크 마저 보고 저녁밥 먹고 할게요. 언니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유정아. 고마워요. 네, 잘 가요. 안녕. 안녕. I love you. Me too. Bye bye. 나도 사랑해요. 안녕.
저녁 꼭 챙겨 드시고요. 라방 저장 어떻게 해요? 끄고 한번 해볼게요. 생일 축하하고 다들 힘내고 건강하세요. 안녕. 바이. 바이바이.